어제에 이어 오늘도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천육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비수도권에서도 확산세가 이어지자 일부 지역은 오늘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박광주 기자입니다.
오늘 자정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천육백 명입니다. 지난주 화요일부터 구 일 연속으로 천 명대를 넘겼습니다. 서울 오백이십 명을 비롯해 수도권에서만 천백육 명이 확진됐습니다. 오늘부터 비수도권도 새로운 거리두기 단계를 적용받게 됩니다. 부산, 울산, 대구, 광주 등 열 개 시도에 거리두기 이 단계가 적용되고 세종, 전북 등 나머지 지역은 일 단계를 적용받습니다. 바뀐 거리두기 일 단계에서는 사적 모임 제한이 없고 이 단계에서는 여덟 명까지 모임을 가질 수 있지만 선제적으로 일부 지역들이 강화된 조치를 시행합니다. 내일부터 팔월 말까지 코로나십구 백신 약 삼천오백만 회분이 국내에 공급됩니다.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모더나, 얀센 등 네 종류입니다.
칠월 십사일 화이자 백신 칠십구만 구천 회분이 공급되어 칠월 십오일 현재 총 이천백오십만 회분의 백신이 도입되었습니다. 칠월 도입 예정인 물량 중에서는 이백팔십팔만 회분의 도입이 완료된 것입니다.
교육부는 대학과 교육청, 한국교육과정평가원 관계자를 백신 접종 우선 대상자에 포함시키기로 질병관리청과 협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안정적으로 대입과 수능을 운영하기 위해 이 기관들에 소속된 교직원 중 수능과 입학 업무 담당자들이 우선 접종 대상에 포함됩니다. 교육부와 지자체는 칠, 팔월 중으로 학원 종사자에 대한 백신 접종과 유전자 증폭 검사도 시행할 계획입니다. EBS뉴스 박광주입니다.